지금부터 클래식이란 영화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름방학에 삼촌댁에 놀러간 준하는 우연히 국회의원 딸 주희를 만나게 됩니다. 둘은 강 너머 흉가에 가기로 하는데 가던 도중 갑자기 소나기가 내려 타고 있던 배를 주체하지 못하게 됩니다. 둘은 잠시 비를 피해 오두막에서 쉬어가기로 하고 쌓아온 정 때문인지 서로를 좋아하지만 고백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 흘러가며 여름방학이 끝나고 둘은 헤어지게 됩니다. 영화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2003년 1월 30일 날 개봉하였으며 12세 이상 관람이 가능하고 장르는 로맨스, 드라마이고 한국 제작 영화입니다. 영화 시간은 총 132분이고 평점은 9.79점입니다. 이상으로 클래식이란 영화 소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